여러 가지 증상들 중에 그 통증과 동반되는 신경마비가 존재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다리가 차거나 맥박이 약해서 동맥질환이 의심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요.
네.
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피임약을 드시는 분들은 다리 정맥에 혈전이 잘 생기셔서 그것 때문에 다리 통증이 허리 통증과 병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다음에 소변, 대변 기능이 이상해지고 양쪽 다리 통증이 생기시는 것이 허리 통증과 동반되시는 그런 분들도 많으시고요. 그런 것들은 상당히 좀 위험한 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서 반드시 감별 진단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, 그다음에 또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질환들이 어, 관절에 부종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어서 내가 지금 무릎 때문에 지금 허리가 아픈 건지 허리 때문에 무릎이 아픈 건지 감별이 잘 안 되시는 그런 분들도 실제로는 많이 계십니다.
예. 네. 음. 네네.
그리고 일단 다리가 붓습니다. 뭐 허리가 아픈 건 마찬가지인데 다리가 붓는 질환을 같이 갖고 계신 분들, 이런 분들도 단순히 디스크로만은 생각하기 좀 어려운 정맥 질환을 같이 갖고 계신 그런 분일 경우가 상당히 좀 많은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.
음. 네. 다양한 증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